여성에게 호감을 사고 싶다면 어떤 말을 하면 될까요? 우리 모두는 그 답을 알고 있지요. 예쁘다. 여성 모두는 예쁘다라는 말을 참으로 듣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뷰티 산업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고요. 최근 우리나라 화장품 수출액이 사상 처음으로 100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20.6% 증가한 수치로 K-뷰티의 글로벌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일본 시장에서의 성장이 두드러집니다. 미국에서는 기초 화장품, 일본에서는 색조 화장품이 큰 인기를 끌며 K-뷰티 제품이 현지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국내 중소 인디 브랜드들의 활약 덕분입니다. 이들은 독특한 제품과 혁신적인 마케팅으로 미국, 일본 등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며 K-뷰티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화장품은 백화점 1층의 탑 모델이 광고하는 비싼 화장품을 생각하실 텐데요. 최근에는 다이소와 같은 생활용품 매장에서 선보이는 색조 화장품이 외국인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과 우수한 품질로 해외 관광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이소가 저렴한 가격으로 화장품을 제공할 수 있는 이유는 몇 가지 핵심 전략 덕분입니다. 우선 대량 생산과 대량 구매를 통해 원가를 절감합니다. 다이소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매장을 운영하며 한 번에 대량으로 제품을 생산하고 구매하기 때문에 제조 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대량 구매로 인해 제조업체와의 협상에서도 유리한 위치를 점하며 이를 통해 소비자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제품을 제공합니다. 다이소는 OEM Original Equipment Manufacture 방식을 활용하여 자체 공장이 아닌 기존 화장품 제조업체에서 제품을 생산합니다. 한국에는 고품질의 화장품을 생산하는 OEM 업체가 많아 다이소는 이들과 협력하여 가성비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다이소는 브랜드 홍보나 마케팅보다는 실용성과 가격 경쟁력에 집중하여 불필요한 비용을 절감합니다. 다이소 화장품이 저렴한 또 다른 이유는 간소화된 포장과 디자인입니다. 고급 브랜드처럼 화려한 패키징을 사용하지 않고 기본적인 디자인을 유지하여 포장 비용을 줄입니다. 소비자에게 꼭 필요한 기능만을 제공하면서도 비용을 최소화하는 것이죠. 여기에 더해 마케팅과 광고 비용 절감 전략도 큰 역할을 합니다. 일반적인 화장품 브랜드는 연예인 모델을 기용하거나 대대적인 광고 캠페인을 진행하지만 다이소는 이런 마케팅 비용을 최소화하고 자체 유통망을 활용하여 제품을 알립니다. 소비자들은 매장에서 직접 제품을 경험하고 구매하기 때문에 굳이 별도의 광고비를 들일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특히 다이소는 자체 유통망을 활용하여 유통 비용을 대폭 줄입니다. 일반 화장품 브랜드는 여러 유통 단계를 거치면서 가격이 상승하지만 다이소는 자체 매장에서만 PB 화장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유통 마진이 붙지 않습니다. 덕분에 소비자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품질 좋은 화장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제품 개발 과정에서도 다이소는 기능에 집중한 전략을 취합니다. 복잡한 성분 조합이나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하기보다는 기본적인 뷰티 기능을 충족하는 성분을 중심으로 제품을 구성합니다. 예를 들어 다이소의 립스틱이나 쿠션 파운데이션은 색상과 발림성에 초점을 맞추고 보습 성분이나 고급 원료 사용을 최소화하여 가격을 낮춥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소는 빠르게 변하는 뷰티 트렌드를 반영하여 단기적인 제품을 출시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한국 화장품 시장은 유행이 빠르게 바뀌는 특징이 있는데 다이소는 이를 반영해 신제품을 빠르게 출시하고 단기간 내 소비시키는 전략을 씁니다. 덕분에 유행이 지나면 새로운 제품을 내놓아 재고 부담을 최소화하고 트렌드에 민감한 소비자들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다이소 화장품은 대량 생산, OEM 활용, 유통 마진 절감, 간소화된 포장, 마케팅 비용 절감 등의 전략을 통해 저렴한 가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소비자들은 저렴하면서도 기본적인 품질을 갖춘 화장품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것이죠. K-뷰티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다이소의 저렴하면서도 실용적인 화장품 역시 해외 소비자들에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다이소에 푹 빠진 한 외국인의 실제 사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어프랑스 승무원으로 일하는 피에르입니다. 파리에서 인천 노선을 3년째 담당하고 있죠. 처음 한국에 왔을 때만 해도 짧은 환승 시간 동안 고급 백화점이나 면세점을 둘러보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동료 승무원의 추천으로 다이소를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 순간 제 인생이 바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파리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었어요. 모든 물건이 1,000원이라니. 처음에는 이 가격에 과연 쓸만한 물건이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곧 깨닫게 되었죠. 특히 주방용품 코너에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파리의 주방용품점에서 20유로는 좋게 할 실리콘 주걱이 단돈 1,000원이라니요. 품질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이었죠. 저는 즉시 장바구니를 들고 주방용품 코너를 휩쓸었습니다. 실리콘 주걱부터 시작해서 계량컵, 도마, 주방 타이머까지. 그렇게 30여 개의 물건을 담았는데도 3만 원이 채 되지 않았어요. 이제는 인천행 비행 스케줄이 잡히면 다이소 쇼핑 계획부터 세웁니다. 제 동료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서로 이번에는 어떤 보물을 발견했어? 라며 다이소 전리품을 자랑하곤 합니다. 얼마 전에는 화장품 정리함을 구입했는데 파리의 프리미엄 수납용품 매장에서 봤던 것과 디자인이 너무 비슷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가격은 10분의 1도 안 되는데 말이죠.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문구류였습니다. 프랑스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한 디자인의 노트, 펜, 스티커들. 한국의 문구류는 마치 예술 작품 같았어요. 저는 조카들을 위해 귀여운 캐릭터 스티커와 형광펜을 한 아름 사갔는데 조카들의 반응이 어찌나 좋던지. 이제는 비행 때마다 조카들의 다이소 주문 리스트를 받아옵니다. 다이소의 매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절마다 바뀌는 상품 구성도 놀랍습니다. 봄에는 벚꽃 디자인의 소품들, 여름에는 시원한 피크닉 용품들, 가을에는 따뜻한 느낌의 인테리어 소품들. 매번 방문할 때마다 새로운 발견이 있어 지루할 틈이 없어요. 이제 저는 파리의 친구들에게 한국의 다이소를 자랑스럽게 소개합니다. 프랑스에도 이런 매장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수없이 하게 되네요. 다이소는 단순한 쇼핑몰이 아닌 한국의 실용성과 창의성을 보여주는 문화의 창이 되었습니다. 이곳에서의 쇼핑은 마치 보물찾기 같아요. 항상 기대 이상의 것을 발견하게 되니까요. 지금도 비행 스케줄이 끝나면 다이소로 향하는 제 모습을 보며 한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놀라운 곳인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됩니다. 처음 한국의 다이소에 들어섰을 때의 그 감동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독일에서는 이런 가격대의 제품들이 대부분 조악한 품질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처음에 다이소를 그저 평범한 저가 상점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 생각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곧 깨달았습니다. 첫 방문에서 구매한 주방용 실리콘 주걱은 지금까지도 제가 가장 애용하는 주방 도구입니다. 독일에서는 비슷한 제품을 구매하려면 최소 15유로는 지불해야 하는데 다이소에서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었어요. 품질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았죠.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수납용품 섹션이었습니다. 투명한 화장품 정리함부터 옷장 정리용 박스까지 모든 것이 체계적으로 구비되어 있었어요. 독일인인 저로서는 이런 체계적인 정리 시스템에 더욱 매료되었습니다. 한 번은 화장품 정리함을 사서 호텔로 돌아와 제 화장대를 정리했는데 같은 항공사 동료들이 보고 어디서 샀냐며 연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곧 다른 승무원들에게 다이소의 매력을 전파하는 다이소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독일로 돌아갈 때마다 다이소 제품들로 가득 찬 캐리어를 끌고 가는 제 모습이 이제는 일상이 되었어요.
특히 주방용품과 욕실용품은 반드시 구매하는 아이템이 되었죠. 놀라운 것은 SNS를 통해 이 정보가 전 세계 승무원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퍼져나갔다는 거예요. 이제는 독일 루프트한자 항공의 승무원들 뿐만 아니라 에미레이트, 에어프랑스 등 다양한 항공사의 승무원들이 한국 체류 시간에 다이소를 방문하는 것이 필수 코스가 되었답니다. 실제로 제 동료 마리아는 다이소 쇼핑을 위해 비행 스케줄을 조정하려고 했어요. 서울에서 24시간 이상 체류하는 비행편으로 바꾸고 싶어 라며 진지하게 고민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과하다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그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런 현상은 단순히 저렴한 가격 때문만은 아닙니다. 한국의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품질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독일에서는 이런 합리적인 가격에 이토록 실용적이고 예쁜 제품을 찾기가 정말 어려워요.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계절별로 바뀌는 상품 구성이었습니다. 봄에는 벚꽃 디자인의 제품들이, 여름에는 시원한 패턴의 제품들이 진열되는 것을 보며 한국의 세심한 소비자 배려 문화에 감탄했어요. 지금은 프랑크푸르트 본사의 많은 동료들이 제가 한국에 출장 갈 때마다 다이소 제품들을 부탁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안나, 이번에도 그 귀여운 테이프 좀 사다 줘. 주방 정리함 시리즈 꼭 잊지 말고 하는 주문이 끊이지 않죠. 이런 경험들을 통해 저는 한국의 소비 문화가 얼마나 세련되고 실용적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품질 좋은 제품을 제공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세련된 디자인으로 포장하는 한국의 문화는 정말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이제는 다이소가 단순한 쇼핑몰이 아닌 한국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는 문화의 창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매력적인 발견을 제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요. 그리고 이런 현상이 단순한 쇼핑을 넘어서서 문화적 교류의 한 형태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한국의 이런 실용적이면서도 감각적인 소비 문화는 분명 전 세계적으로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거예요. 저는 이미 그 변화의 시작을 목격하고 있답니다. 저는 이탈리아 밀라노 출신의 루카입니다. 10년 전부터 아시아 항공사에서 일하면서 한국을 자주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히 업무차 방문하는 국가였지만 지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쇼핑 천국이 되었습니다. 특히 다이소는 제가 한국에 올 때마다 꼭 들르는 필수 코스가 되었어요. 처음 다이소를 방문했을 때의 충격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가격에 이렇게 실용적이고 세련된 제품들이 있다니 정말 놀라웠죠. 제가 동료 승무원들과 함께 자주 구매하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면 먼저 주방용품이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주방용품에 많은 투자를 하는데 한국의 다이소에서는 믿을 수 없이 저렴한 가격에 훌륭한 품질의 제품을 구할 수 있어요. 특히 수저통과 양념통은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실용적이에요. 제 집 주방은 어느새 다이소 제품들로 가득 찼답니다. 냉장고 정리함도 정말 대단해요. 이탈리아에서는 비슷한 제품을 사려면 최소 5,060유로는 지불해야 하는데 다이소에서는 5,000원이면 됩니다. 품질도 전혀 뒤떨어지지 않아요. 오히려 더 세련되고 실용적이죠. 화장품 수납함은 제 여자 동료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이템입니다. 투명 아크릴 소재의 메이크업 정리함은 이탈리아의 고급 브랜드 제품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어요. 특히 브러쉬 홀더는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제 여자친구도 반해버렸답니다. 문구류도 빼놓을 수 없죠. 이탈리아의 문구류는 디자인은 좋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요. 하지만 다이소의 문구류는 품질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되면서 가격은 정말 저렴해요. 저는 특히 다이소의 색연필과 노트를 좋아합니다. 이탈리아에서 비행할 때도 항상 다이소 문구류를 사용하는데 동료들이 어디서 샀냐고 자주 물어보곤 해요. 디지털 액세서리도 놀라워요. 스마트폰 거치대나 케이블 정리함 같은 제품들은 비행 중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승무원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특히 케이블 정리함은 비행 가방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제가 다이소에서 쇼핑할 때마다 느끼는 건 한국의 실용성과 심미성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탈리아도 디자인으로 유명하지만 실용성과 가격 면에서는 한국의 다이소를 따라갈 수 없어요. 매번 한국에 올 때마다 캐리어 하나를 비워두는데 돌아갈 때는 항상 다이소 제품들로 가득 차 있답니다. 동료들도 저와 비슷해서 우리는 서로 이번에는 어떤 제품을 발견했어? 라며 정보를 공유하곤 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계절마다 바뀌는 상품 구성이에요. 이탈리아의 백앤숍과는 비교도 안 되는 수준이죠. 봄에는 벚꽃 디자인의 제품들, 여름에는 시원한 느낌의 아이템들, 가을과 겨울에는 따뜻한 느낌의 제품들로 매장이 꾸며져 있어요. 이제는 제 아파트가 마치 작은 다이소 매장 같아졌어요. 주방용품부터 욕실용품, 인테리어 소품까지 대부분이 다이소 제품이랍니다. 이탈리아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오면 항상 이 제품들 어디서 산 거야? 라고 물어보는데 한국의 다이소라고 하면 다들 믿지 못해요. 가격 대비 품질이 이렇게 좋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이 정도 품질의 제품을 사려면 최소 다이소 가격의 56배는 지불해야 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다이소에서 쇼핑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역시 한국은 대단해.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국을 방문할 때마다 다이소는 저의 필수 코스가 될 것 같아요. 매번 새로운 제품들을 발견하는 재미도 있고 이탈리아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어서 정말 좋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저는 다이소라는 곳을 전혀 몰랐어요. 스페인에서는 이런 형태의 잡화점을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제가 사는 바르셀로나에도 비슷한 가게들이 있긴 하지만 한국의 다이소처럼 체계적이고 다양한 제품을 갖춘 곳은 없었죠. 한국 친구 미나가 처음 다이소에 저를 데려갔을 때의 충격은 아직도 생생해요. "소피아, 여기 진짜 천국이야" 라고 말하던 미나의 표정이 잊히지 않네요. 처음에는 그저 저렴한 잡화점이라고만 생각했는데 들어가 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깔끔하게 진열된 수천 가지의 제품들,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 대비 놀라운 품질이 인상적이었죠. 특히 문구류 섹션에서는 정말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스페인에서는 비싼 문구점에서나 살 수 있는 퀄리티의 노트와 펜들이 믿기지 않는 가격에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이 가격에 괜찮은 물건일까 의심스러웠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니 내구성도 좋고 디자인도 세련됐어요. SNS에서 다이소 제품을 소개하기 시작했을 때 스페인 친구들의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제가 올린 #DAISOFINDS 해시태그의 게시물들은 수백 개의 좋아요를 받았고 댓글로는 어떻게 하면 이런 제품들을 구할 수 있는지 문의가 쇄도했죠. 특히 다이소의 화장품 수납함과 주방용품들은 스페인 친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어요. 한 번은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마드리드에 사는 친구가 제가 소개한 다이소 제품을 너무 갖고 싶어 해서 결국 한국 여행을 결심했다는 거예요. 그녀는 단순히 관광이 목적이 아니라 다이소 쇼핑이 주된 목적이었다고 해요. 실제로 그 친구는 한국에 와서 캐리어 하나를 다이소 제품으로 가득 채워갔죠. 다이소의 매력은 단순히 저렴한 가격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한국의 실용적이면서도 미니멀한 디자인 철학이 제품에 잘 반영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접이식 수납함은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면서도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죠. 이런 세심한 디자인 철학이 전 세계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 같아요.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계절마다 바뀌는 제품 구성이에요. 봄에는 벚꽃 디자인의 문구류, 여름에는 시원한 패턴의 생활용품, 가을에는 따뜻한 톤의 인테리어 소품, 겨울에는 크리스마스 관련 제품들. 이렇게 시즌별로 변화하는 제품군을 보면서 한국의 세심한 마케팅 전략에 감탄했어요. 제가 운영하는 스페인어 블로그에서는 한국의 라이프스타일 카테고리에서 다이소 제품을 자주 소개하고 있어요.
특히 주방용품 리뷰가 인기가 많은데 김밥말이 도구나 반찬통 같은 제품들이 스페인 사람들에게도 실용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죠. 심지어 일부 팔로워들은 제가 소개한 제품을 보고 한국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직접 구매하기도 해요. 이제는 다이소가 단순한 가게가 아닌 한국 문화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창구가 된 것 같아요. 저렴한 가격으로 높은 품질의 제품을 제공하면서도 트렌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놓치지 않는 한국의 소비 문화를 잘 보여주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다이소의 성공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계속되고 있어요. 최근에는 유럽의 여러 도시에서도 다이소 매장을 볼 수 있게 되었죠. 특히 파리와 런던의 매장들은 현지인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해요. 이는 한국의 실용적인 라이프 스타일 문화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요? 얼마 전에는 재미있는 경험을 했어요. 스페인에서 온 관광객 그룹을 가이드하면서 다이소에 들렀는데 그들의 반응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이런 가게가 왜 스페인에는 없지? 라는 말을 수없이 들었죠. 특히 사무용품과 주방용품 코너에서는 거의 30분 넘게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이소의 영향력은 단순히 소매점의 성공을 넘어서고 있어요. 이제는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해외 관광객들에게 다이소는 필수 방문 코스가 되었고 한국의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라이프 스타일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장소로 자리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웨덴에서 온 헬릭입니다. 스톡홀름 경영대학원을 졸업하고 최근 한국의 한 컨설팅 회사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에 온 지 6개월 정도 되었는데 정말 흥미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다이소라는 기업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저렴한 생필품을 파는 가게라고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다이소를 분석해보니 이 기업의 성공 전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스웨덴의 IKEA처럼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해 보였거든요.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다이소의 현지화 전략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다이소가 일본에서 시작된 브랜드인데 한국에서는 완전히 한국 기업처럼 현지화에 성공했더군요. 게다가 이제는 역으로 해외 시장으로 진출하면서 각 나라의 특성에 맞춰 제품을 개발하고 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제 고향 스웨덴만 해도 디자인과 실용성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다이소의 제품들을 보면 이런 부분들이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 실용적인 기능, 그리고 무엇보다 합리적인 가격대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컨설턴트로서 다이소의 비즈니스 모델을 분석해보니 이들의 성공 비결은 크게 세 가지로 보입니다. 첫째, 철저한 현지화 전략입니다.
둘째, 한국적인 감성과 실용성의 조화입니다. 셋째, 착한 가격이라는 브랜드 이미지의 일관성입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의 해외 진출 전략에 있어 다이소는 좋은 본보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지 시장의 특성을 이해하고 자신만의 강점을 살리면서도 현지 소비자들의 니즈를 만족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하는 비결이 아닐까요? 저는 이런 분석 결과를 우리 회사의 다른 프로젝트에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유럽 시장 진출을 준비하는 한국 기업들에게 다이소의 사례를 자주 인용하곤 합니다. 가격 경쟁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현지 소비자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문화를 이해하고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가치를 제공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다이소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매우 기대됩니다. 특히 유럽 시장에서의 행보가 궁금합니다. 스웨덴의 IKEA처럼 글로벌 리테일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소비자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들의 일상에 실질적인 가치를 더하는 것. 이것이 바로 다이소가 우리에게 보여준 가장 큰 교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